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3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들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을 이해하려고 하면 사도행전의 시대적인 배경을 잘 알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과 사도와 제자들의 사역한 때는 로마가 지중해 연안의 여러 나라들을 정복하여 제국으로 군림하던 때였습니다. 이 그림은 로마 제국이 정복해서 이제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들입니다. 이 나라 하나하나 1번부터 시작해서 거의 37번까지, 한 40번까지 정도가 되는데요. 이 주변 국가들을 정복한 로마는 기존 국가의 정체성을 말살하기 위해서 국가들 간의 기존 국경을 없애버립니다. <coughs> 그리고 국가들을 중심으로 모든 행정구역의 이름을 제일 뒤에 아자를 붙입니다. 그 뒤에 아자가 붙어있는 그러한 지명, 수리아, 길리기아, 드로아, 밤빌리아 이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은 로마 제국이 행정 수도로 삼아서 그들이 지배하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도의 개념 정도로 생각하고 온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가 로마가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요, 모든 길이 로마로 통한다. 그리고 로마가 모든 그 국경을 헐어버렸잖아요. 그걸 통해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강력한 힘을 가진 통치자가 군림하는 로마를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사도와 제자들이 이 복음을 전파하게 됐던 거죠. 사실 굉장히 이제 그 시대는 이런 암울한 상황이 왜 왔을까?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하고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왜 우리가 헬라, 그리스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에 살아야 되고, 그리스가 무너지고 왜 로마가 이렇게 폭정을 하는 이런 시대에 살아야 되는가? 그리스가 세상을 지배할 때 언어가 통일이 되잖아요. 그 통일된 언어로 번역되어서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될 수 있었고, 로마는요, 모든 군대를 신속하게 제압하기 위해서 신속군을 만들고 고속도로를 뚫기 시작했습니다. 그 고속도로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 판이하게 달랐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복음 전파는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위로부터의 방법이 있고 아래로부터의 방법이 있습니다. 위로부터의 방법은 쉽습니다. 단기간에 많은 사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래로부터의 방법은 어렵습니다. 불가능하게 보입니다. 더딥니다. 긴 시간 소수의 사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위로부터의 방법도 콘스탄틴 황제가 로마를 국교로 딱 정해버린다든지, 또 옛날에 미국에 있는 선교사들이 들어올 때 사실 강력한 미국의 제국주의의 힘과 함께 영국 사람들이 갈 때 다 그렇게 선교사들이 들어가서 위로부터 하는 방법도 있지만, 사실 아래로부터 한 사람 한 사람을 얻어가는 것, 그것도 참 더디지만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위로부터의 방법도 하나님의 역사가 있지만 아래로부터의 방법은 더디고 힘이 들지만 하나님의 손길을 깊고 넓게 인식할 수 있는 복음 전파의 효율적인 방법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민주주의 나라가 가까운 나라는 위로부터의 방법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슬람 같은 그러한 이슬람 제국들에 들어가면 사실 아래로부터 방법을 쓸 수밖에 없죠. 1년 내내 전도해도 한 사람 얻기 힘듭니다. 거기서요, 20명, 30명, 30명, 50명이 모이는 것은 우리나라에 5,000명이 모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선교여행을 가보면 사람 조금 모여 있으면 아이, 별것 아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래로부터의 방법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종교적인 사람들은 복음 전파를 위한 더 좋은 수단과 방법을 찾는 것을 우선하였습니다. 즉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어떠한 방법에 의존하여서 찾았습니다. 그러나 참 방법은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찾아야만 합니다. 물론 온갖 지혜와 방법이 필요하지만 결코 순서가 뒤바뀌어서는 안 됩니다. 종교적인 사람들에게는 온갖 사람의 지혜만 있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이용해서 복음을 전파해야만 된다. 이런 의미에서 이 누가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요, 우리들에게 솔루션을, 선교에 대한 복음 전파에 대한 솔루션을 잘 제시하고 있다. <coughs> 누가복음의 특징은요, 누가 문서의 특징은 누가복음이 상권이고 사도행전이 하권이거든요. 누가복음 읽고 나서 사도행전을 바로 읽어야만 합니다. 이 누가 문서의 대상은요, 헬라인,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가 문서에서 누가복음은 상권이고 사도행전은 하권입니다. 그리고 누가 문서에서 복음은 유대인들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만민을 위한 것입니다. 자, 이방인, 누가 문서, 그리고 만민을 위한 복음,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항상 복음은 어느 시대에 만민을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특별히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을 강해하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가장 중요한 강조점은 성령의 활동입니다. 사도행전은 예수의 복음을 교회를 통하여 땅끝까지 전파함에 관심합니다. 누가는요, 아직까지 교회라는 것이 잘 형성되지 않았을 시대이고, 사도행전은 교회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데 관심합니다. 사도행전은요, 교회의 본질에 대한 사명에 대한 심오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우리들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복음 전파에 있어서 누가 문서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연결성을 잘 기억하면서, 자, 이 네 가지 관점을 제가 사도행전 28장까지 강해하면서 하나하나 잘 한번 해나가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66권의 성경을 읽으면서 66권을 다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을 강해하는 것은 마치 우물을 파는 것, 우물을 뚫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하에요, 엄청난 양의 강이 흐르고 있고 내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정확하게 관을 딱 꽂아서 물을 빨아 올리면 우리가 생수를 먹을 수 있듯이 66권 가운데 한 권이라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경의 진리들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거기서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시작했으니까 특별히 누가 문서 중에 사도행전, 이 사도행전에 보면 교회가 왜 생겼는지가 1장부터 28장까지 다 나오거든요. 제가 서론에 말씀드렸던 왜 로마가 땅끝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로마에서 모든 복음이 다 세상에 전파할 수 있는 도로가 다 뚫렸다. 그 하나님께서 그 일을 주관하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헬라의 원 제목이 사도행전인 이유는 성령께서 일하시기 위해서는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도, 목숨까지라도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 필요로 했기 때문에 성령께서 필요로 하시는 사람, 목숨까지 걸 수 있는 사람, 그 사도들의 행전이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사도행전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통해 일하시는 성령의 행전입니다. 또는 성령이 하시는 일을 목숨 걸고 드러내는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전기입니다. 사도행전은요, 변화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더 은밀하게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사도들의 행전이 아닌 사도들을 사도되게 하신 성령님의 이야기이다. 이 점을 여러분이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누가복음 1장 1절부터 4절과 왜 누가 문서라고 하는가? 사도행전 1장 1절부터 3절을 비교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3절, 누가복음 1장 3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 누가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독자인 데오빌로에게 각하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도행전에 가면요, 어제는 하도 감기 몸살이 심해서 그렇게 안 가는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보이고 또 엉덩이 주사도 맞고 그러니까 조금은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는 할 수 가서 올라왔는데 기침해서 죄송합니다. 사도행전 1장에는 데오빌로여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뀌었지 않습니까? 1장에서는 각하라고 말하고 2장에서는 데오빌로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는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내가 먼저 쓴 글이 뭐겠습니까? 누가복음입니다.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예수께서 행하시기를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했지만 내 후책은 다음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데오빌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라는 단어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혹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말씀드렸듯이 누가복음에는 각하라는 호칭을 뒤이어서 쓰고 있고, 이 각하라는 것은 당시 로마의 매우 높은 고위 관리를 지칭하는 데만 사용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우리도 총리 각하는 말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각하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다. 그러니까 로마의 고위 관료 중에 데오빌라라는 사람이 예수를 영접하고 믿었는데 그분에게 누가는 자세하게 이방인으로서 복음을 지금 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은 그냥 데오빌로여라고 부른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이제 데오빌로 각하가 신앙이 성장하여서 교회 공동체에 소속한 한 일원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자연스럽게 교인들이 서로 만나서 교제하고 동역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공동체는 개개인의 믿음 성장의 증거를 보여줍니다. 각하가 믿음이 성장하니까 들어와서 우리 모두가 함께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이런 교회에서 높은 사람이 와가지고 직책을 가졌다고 해서 회장님, 예? 총리님 이렇게 부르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믿음이 성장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데오빌로라는, 데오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말 아닙니까? 데오스, 데오스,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빌로 하면 필로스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따라서 데오빌로라는 이름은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친구라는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담, 하와 하면 실질적인 한 사람인 것을 믿지만은 아담이라는 뜻이 인류라는 뜻이고 남성형을 가지고 하와는 또 인류라는 뜻이니까 이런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누가가 왜 데오빌로 각하가 데오빌로라는 성도가 된 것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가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누가 독자의 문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먼저 쓴 것은 누가복음이고 사도행전은 하근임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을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데오빌로라는 이름을 통해서 누가의 관심과 사랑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는 데오빌로, 즉 당시에 이방인들을 적대적인 지배자로만 보지 않았고 여느 유대인들처럼 이방인들을 증오의 대상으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누가는 자신이 이방인인 고로 이방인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존귀한 존재, 지난주에 주일 설교에, 지지난주에 설교했듯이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로 이방인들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누가도 이방인이었고 주의 은혜로 자신이 사랑을 입게 된 또 다른 데오빌로였기 때문입니다. 데오빌로라는 대상도 있지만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데오빌로 같은 사람이야. 이 인식에서 누가복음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꼭 명심해야 될 서론적인 두 번째 시간에 뭐 한번 따라합시다. 나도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이다. 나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인데 나도 데오빌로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로 입은 자이다. 그 점을 전제하면서 누가복음, 사도행전, 이 누가문서를 읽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입니다. 데오빌로 돼본 자만이 데오빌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방인처럼 돼본 사람만이 그 이방인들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요 유대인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높다고 생각하고 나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하고 저 사람들은 말이야 천박한 사람이야, 모르는 사람이야. 선교사님들이 와가지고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 나라 사람들은 게을러요. 물론 사실을 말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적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게으르다 할지라도 게으른 사람들이 이렇게 성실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걸 증언해야지. 그 사람처럼 원래 게을러요, 원래 사람들을 싫어해요, 이런 말을 속으로 담아야지 함부로 내뱉어서는 안 된다라는 점입니다. 데오빌로 된 자만이 데오빌로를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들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잘 살펴보고 듣고 은혜를 받으려면 세 가지 문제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만 합니다. 먼저 내 자신이 데오빌로임을 인식하고 고백해야만 합니다. 내가 노예요, 종이요, 빚진 자이며 내가 결코 기득권 자, 강한 자가 아닌 나는 부족하기 짝이 없는 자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성도 여러분? 내가 먼저 데오빌로임을 고백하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목소리가 안 좋아서 그러니 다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내가 먼저 데오빌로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좀 크게 하세요. 크게 한다고 해서 뭐 자존심에 댄신 가는 것도 아니잖아요. 두 번째, 상대하기 싫거나 선입견을 통해 이미 우리들의 마음에서 제외시킨 이방인들 같은 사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존귀하게 여기시는 데오빌로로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이면 상대는 더욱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임을 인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제가 너무 마음이 좁습니다. 이방인들까지도, 제가 싫어하는 사람들까지도, 제가 도무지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까지도 넉넉히 사랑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저를 깊고 넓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읽어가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 사람 보니까 아니야, 제외. 이 사람 보니까 아니야, 제외. 그러면 지구상의 80억 인구 가운데 제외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상대방도 나를 좋아할 수도 있고 싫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안다고 한다면 모든 사람을 더 깊고 넓은 마음으로 포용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6장 11절 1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넓게 열어놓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마음을 닫지 마십시오. 여러분 마음을 넓히십시오. 내가 넓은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다가갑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방법을 잘 제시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얼마나 마음이 편협하고 좁은지 모릅니다. 종교적인 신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한 번 아니면 끝까지 아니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상종하지 아니하려고 한다면 우리는 데오빌로 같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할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선교단체가 발행하는 선교답지에 당시 뉴욕에서 레지던트 과정을 밟던 한 의사가 이런 글을 시작합니다. 저는 뉴욕에서 의과대학을 마친 뒤에 뉴욕시 병원에서 레지던트 과정을 거치고 있는 의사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숨이 찰 만큼 바쁘게 일을 해야 했지만 당직 밤샘을 하는 날에 가장 괴로운 것은 알코올 중독자나 마약 환자가 실려 들어오는 일이었습니다. 구급차에 실려 들어온 그들은 술 주정을 하거나 횡설수설 제정신이 아니어서 올바른 치료조차 하기 어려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난동을 부린 뒤에 아침이 되면 기공자 같은 대접을 받아가며 툭툭 자기의 옷을 털고 병원을 나가고 며칠 후에 또다시 그런 꼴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밤중에 교통사고 환자 하나가 구급차에 실려 들어왔습니다. 아, 얼마나 잘생기고 건강했던 10대 소년이었는지. 그런데 그는 이미 뇌사 상태에 빠져 있어서 여러 의사가 달려들어 최선을 다해 보았지만 회생 불가능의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알고 보니 소년은 유명한 고등학교의 미식축구 선수였고 크리스찬 가정의 외아들이었습니다. 부모들이 병원으로 달려왔을 때 그날 밤의 팀장인 의사가 이제 남은 한 가지 길은 이 건강한 아들의 눈과 장기를 누구에게나 주는 일만 남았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소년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한동안 눈물로 기도한 뒤에 아들의 장기를 이식하라고 허락했습니다. 그날 밤에 그 사고는 너무 돌발적인 일이었고 수혜자를 찾아보니 그것도 쉽게 연결되지 않아 의료팀은 퍽 안타까웠습니다. 그러다가 순서에 따라 마지막 지명된 대상은 너무도 엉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마약과 알코올릭, 폭력에다가 강간 현행범으로 수없이 교도소에 드나들면서 가족들에게도조차 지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던, 그래서 의사들도 고개를 젓게 하던 그야말로 막장 인간이었습니다.
그가 지금 신장을 비롯하여 내장이 엉망이 되어 병원에 들어와 있었던 것입니다. 나는 하도 기가 막히고 흥분이 되어서 팀장인 선배 의사에게 항의하듯 말했습니다. 세상에 저렇게 아름답고 훌륭한 소년의 생명을 그런 파렴치범에게 주다니, 이것은 도무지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그 쓰레기 같은 인간에게 이런 생명과 이런 수고를 준다 한들 또 밖으로 나가면 똑같은 범죄나 저지를 인간이 아닙니까? 그러나 선배 의사는 묵묵하게 이식수술을 준비하고 있었고 나는 계속해서 분개하며 불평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선배 의사는 내게 정색을 하고 제 앞에 섰습니다. 형제여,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권리가 없어. 이 사람이 우리 눈에는 쓰레기 같지만 하나님께는 그도 또한 아들이요, 이때와 이 기회를 하나님은 그분만에게 주셨고 또 이 사람이 자기의 남은 생명을 어떻게 쓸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 않소. 하나님 앞에서 인간은 공평한 존재인 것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도구로 일하는 그뿐입니다. 나는 말이 막혔습니다. 장기이식 수술을 끝냈을 때 아침이 왔습니다. 아침 햇볕 속에 누워있는 환자의 얼굴에서 저는 하나님의 미소를 발견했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제가 눈을 뜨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 차원이 다른 초월적인 사랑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세상적인 지위를 가지고 권세를 휘두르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교회에서는 어떤 지위에 있든지 자신을 내려놓아 특별 대우를 받으려고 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각하가 데오빌로여 되었듯이 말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 나만은 계속 데오빌로 각하로 남아있기를 원하는 자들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목사가 높습니까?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젊은 목사들 가운데 이런 분이 내가 목사임네. 이번에 장례식을 하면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여러분이 혹시 죽거들랑 장로 누구, 목사 전규택 이렇게 위패 그 부분에 적지 마십시오. 성도 전규택이라고 적으셔야 옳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 전규택 목사는 조그맣게 몇 년의 목사 안수를 받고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이렇게 주를 위해서 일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맞습니다. 목사는 직장인이 아닙니다. 목사는 목자의 심정을 가진 자여야 합니다. 정말 문제가 되는 것은 오늘날 교회의 직제입니다. 이 직제가 높고 낮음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다 내려놓아야 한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바로 이 점을 유의하면서 내가 데오빌로 되어야지 데오빌로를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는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은혜 아니면 나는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